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자, 오늘은 마스크를 하루 빨리 벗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면역학자 배용석 대표와 함께 하겠습니다. 배용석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전화로 연결이 돼 있는데, 11월 30일 기준 대한민국 누적 코로나 확진자가 2715만 5,813명인데 대한민국 인구의 53%입니다. 아직도 백신과 마스크가 효과적이라 생각하는가? 한번 이렇게 먼저 질문해 볼까요?
네네.
네.
지금 통계를 보면은요.
네.
2020년 코로나 사망자가 917명이었어요.
네.
그리고 1년 동안 확진자가 61,769명입니다.
네.
근데 21년에 코로나 사망자는 4,708명으로 증가를 하고요.
네.
코로나 확진자는 57만 3,484명으로 증가를 했어요.
네.
물론 마스크를 하고 21년에 백신을 맞기 시작을 했죠.
네.
자, 22년 11월 30일까지 2022년에만 코로나 사망자는 24,943명이고요.
네.
확진자는 2,652만 560명입니다.
네.
그래서 누적 코로나 사망자는 30,568명이고 누적 코로나 확진자는 2,715만 5,813명인데
네. 네.
이는 대한민국 인구의 53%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감염자에는 검사를 통해 확진된 확진자만 있는 게 아니라 검사를 받지 않은 사람들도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감염자는 확진자보다 더 많은 거죠.
네, 그렇죠.
그럼 대한민국 인구의 53%가 누적 확진자라고 그러면은 감염자는 거의 배가 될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마스크나 백신이 아직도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그렇습니까?
예.
자, 오늘 이 방송하게 된 배경에는 대전시의 이장우 시장이
예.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마스크를 벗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잖아요.
예, 예.
예, 이어서 이제 충남도지사가 또 벗겠다.
그리고 권성동 의원도 마스크를 벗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이번에 월드컵 보세요.
네.
아직도 마스크 쓰고 있는 나라가 몇 개국이나 되나.
마스크 쓰고 있는 나라 중국하고 우리나라입니까?
중국도 지금 항의하고 막 그래가지고 마스크 벗고 나오잖아요, 지금.
네.
자, 그러면 정기석 위원장이 어제 발표하는 거 보니까 마스크를 벗으면 감염자가 더 늘어나고 또 사망자가 더 많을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약간 겁박성이잖아요. 예, 이런 말을 했는데, 예,
아니, 방금 전에 얘기했지만은 지금 대한민국 인구의 53%가 누적 확진자고 감염자는 거의 배가 될 수 있다고 그러고 다잖아요, 다.
네, 그렇습니다.
마스크를 안 썼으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마스크를 써서 이러면은.
<laughs> 그래요?
네.
예.
말이 안 되는 얘기하고 있잖아요.
자, 지금 그 화면에 마스크 모양을 골 그물망으로 표현한 그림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바이러스와 먼지가 <laughs> 이게 통과하는 장면이 보이는데, 요거 설명 좀 해줄 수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먼지는 크니까 바이러스가 걸릴 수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먼지를 이제 공으로 이제 표현을 한 건데, 예, 그 마스크에 걸렸습니다.
예,
예. 근데 바이러스는 작아서 뚫고 가버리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바이러스는 작으니까 통과가 되고 먼지는 커서 통과가 안 된다.
예. 그러니까 KF94 마스크의 구멍 사이즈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20에서 50배예요.
예, 예,
그래서 비말 전파인 경우는 문제가 될 수 있지만은
네, 네,
그 바이러스가 공중에 떠다니는 경우는요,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네. 자, 우리는 한시도 쉬지 않고 공기를 마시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가 마시는 공기에는 질소가 뭐 79%, 산소가 20%, 이산화탄소가 0.5%가 담겨 있다 그러는데, 그리고 내뱉는 공기에는 질소가 담겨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산소하고 이산화탄소 비율이 달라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마시는 공기에는 산소가 20%, 이산화탄소가 0.5%라고 그러면은 내뱉는 공기에는 산소가 15%, 이산화탄소 5%가 되는 거죠.
예, 네, 네, 네. 그럼 우리 마스크 때문에 신선한 공기를 멀리하고 내가 뱉은 공기를 마시고 평소보다 높은 이산화탄소를 마시게 된다. 이게 맞는 표현입니까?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의 폐가 다시 돌아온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그렇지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내가 이산화탄소를 너무 많이 버렸나라는 판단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럼 호흡 속도가 늦춰지네요?
예.
예. 그러면 내가 뱉은 공기를 다시 마셨을 거란 생각을 우리의 폐는 알지 못합니까?
예.
<laughs> 그러면 혈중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아지겠네요?
예.
예. 그럼 이산화탄소가 물하고 결합하고 또 수소 이온을 내놓아서 우리 혈액은 어떻게 됩니까, 그럼?
산성화가 되는 거죠.
산성화가 된다.
예.
아, 결국에는 마스크로 호흡 저항을 일으키면 우리가 호흡에 사용하는 폐의 용적이 줄어들기 때문에 폐활량 호흡기 질환에 걸리면 문제는 심각해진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폐활량이 감소가 되고 이런 경우 호흡기 질환에 걸리게 되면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죠.
예. 아. 호흡기 질환이 이제 그 정도가 심할수록 체내 그 산소 소비량이 증가하잖아요.
예.
이때 평소 마스크 착용으로 폐활량이 이제 줄어든다.
예.
그러면 이런 사람이 마스크까지 쓰고 있다.
예.
그러면은 황천길을 재촉하는 겁니까?
그러니까 마스크 때문에 오히려 폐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이로 인해서 이제 수명이 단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젊은 사람이 아니고 노인이라 그러면 더 심각하겠네요.
그렇죠.
예. 아무래도 이제 노인은 호흡에 필요한 또 호흡에 사용하는 근육량이 젊은 시절보다 약간 25% 정도가 감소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럼 최소 4분의 1 정도는 젊은이에 비해서 공기를 덜 마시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예.
예. 그럼 노인들은 평소에 운동도 안 하고 마스크를 열심히 쓰고 있다가 호흡기 질환에 걸리면 숨을 쉬고 싶어도 어떻게 됩니까?
쉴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럼 대번에 호흡곤란을 호소하게 된다.
예.
아, 그러면 이게 바이러스 병을 일으켰는지와 전혀 관계가 없는 얘기입니까?
그냥 마스크하고 호흡의 관계가 돼버리니까.
예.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하루 빨리 벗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우리 배영석 대표랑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결론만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스크가 호흡곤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 예?
결론.
결론이요?
예, 마스크를 하루 빨리 빨리 벗어야 하는 이유.
그러니까 산소 공급이 곤란해지고 폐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래서 수명이 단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가능하면은 빨리 벗는 게 낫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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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충청 지역에서 이제 처음으로 마스크를 벗자는 그런 회의를 통해서 이제 결론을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방역 시스템 당국에서는 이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 봄까지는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예.
아니 그런데 지금까지 마스크를 써가지고 바이러스를 막았냐고요.
네. 네.
확진자가 오히려 급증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왜 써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공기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 떠다니는 경우는 예, 마스크가 무용지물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마스크 때문에 문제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스크를 써서 생기는 이익보다 마스크를 써서 생기는 불이익이 더 많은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적당히 써야 되고 이게 너무 오랜 기간 이렇게 썼던 게 문제라니까요.
네. 지금 방역당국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지금 갑자기 마스크를 벗게 되면 그동안에 마스크를 써왔던 것을 안 써도 되는 걸 써왔다는 걸 인정하는 꼴밖에 안 된다.
예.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그게 맞는 얘기인데요. 안 써도 되는 거를 쓴 건데요.
<laughs> 그래서 예. 자, 이제는 좀 바르게 좀 가야 되겠습니다.
아니, 우리, 예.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네.
아까 통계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마스크를 쓸수록 그 해마다 확진자하고 사망자가 더 증가를 했잖아요.
네. 네.
그런 효과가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미 우리 인구의 53%가 이제 누적 확진자가 됐는데, 그럼 감염자는요, 거의 70에서 80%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감염자와 확진자도 틀리니까요.
근데 마스크를 안 쓰면은 더 많이 걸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예. 네. 그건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뭐 요까지만 해도 우리가 마스크를 하루 빨리 벗어야 되는 이유가 나왔네요. 그렇죠?
제가 쉽게 더 얘기를 해드리면은 5%에서 10%가 확진자가 나왔을 때는
네. 네. 네.
90에서 95%가 그 확진자가 아닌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스크가 효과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지만은 이미 확진자가 전체 인구의 53%에 해당하는 시점에서는 마스크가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지금 이 방송을 시청하는 분들이 이 내용을 들어보시면 아, 무슨 얘기인지 대충 알겠다는 그런 느낌이 올 겁니다. 자, 어쨌든
오히려
오늘 뉴스를 보니까 감염병 방역법에 보면 그러니까 시도지사의 지자체에서 이거를 자체적으로 마스크를 그러니까 명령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벗어라, 써라 할 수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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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조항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당연한 거를 지금 시도지사가 이제 지금 정해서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방역 당국은 이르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우리 이제 면역학자 배영수 대표는 하루라도 빨리 벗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이 이번 봄에 다 벗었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까지 끌어온 게 누가 잘못한 거죠?
네.
<laughs> 예.
이번 봄에 같이 벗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꼭 내년 봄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알겠습니다. 하여간 방역 당국과 그다음에 지금 국민들 그리고 이제 우리 충청권에서 지금 얘기되고 있는 마스크를 벗는다는 얘기가 좀 정상적으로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스크를 하루 빨리 벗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면역학자 배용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